네, 안녕하세요. 또 우리 내일 광복절이죠. 우리 어, 경제적 경제적 궁핍에서 해방되고 어, 심리적 어, 속박에서 벗어나는 멋진 광복절이 되시라고, 그런 의미에서 요즘 이 파이코인의 처음부터 이 사람들의 경영 철학이라든가 보는 방법이 좀 독특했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그랬는데 그 어제 그 심슨 씨의 그 파이코인, <clears throat> 프링크 코인의 그 예언 같은 거를 보면서 거기서 그 여인의 중요성, 그 인문학을 공부하는 그 이제 동료 교수의 도움으로 크게 성공하게 되는 걸 보고 난 다음에 문화일, 아, 이 사람이 인류학을 했다 그랬지. 그래가 청띠아팡이요. 그래서 인류학을 했다 그랬지. 그래서 인류학에 대해서 좀 이제 봤어요. 어, 그 심슨의 심슨의 만화에서는 그 프링크 코인이 여자 말 잘 들어서 성공을 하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여인한테, 동료 여자 교수한테 가서 고맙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저 기술쟁이 니콜라스는 여자 말 잘 들어서 성공할 대표적인 남자 같아요. 파이코, 파이 네트워크잖아요. 그죠? 파이 네트워크. 뭐 다른 건 다 뭐 이더리움, 뭐 리플, 뭐 다 간단한데 파이는 네트워크더라고요. 파이, 파이코인 넷, 파이 네트워크는요. 파이 네트워크라는 이름 자체에 이 청띠아오 팡이라는 여인의 철학이 담겨 있어요. 오늘 제가 이제, 에, 뭐, 이, 사, 요즘, 이, 이것 때문에, 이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요즘 이제 그 오늘 이제 나온 뉴스 중에 그 이제 에스이씨하고 이제 현물 이티에프, 그 다음에 선물 이티에프, 그 다음에 리플, 그 다음에 리플, 리플에서 무슨 삼십 개국 나라의 씨비디씨를 준비할 계획을 갖고 있다. 다섯 개 나라랑 지금 컨택 이미 했고 삼십 개 나라랑 할 거다. 그거 파이코인은 뭐 이미 몇 년 전부터 처음에 그림 그릴 때부터 갖고 있는데 뭐 이제 와서 리플 갑자기 저러나 이제 생각이 들었고요. 이 사람 아시죠? 에스이씨 겐슬러 위원장. 이 사람이 비트코인을 뭐라 그랬냐면요. 비트코인은 금이다. 사회적인 계약에 따른 디지털화된 금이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너무 커졌기 때문에. 아니, 왜 이 사람이 선물 이, 선물 이티에프는 오케이 하면서 왜 현물 이티에프는 이렇게 질질 끄나? 선물과 현물의 차이점이 뭐지? 선물은 오케이를 해줬는데 현물은 안 해준다.
음, 현물로 하게 될 때, 현물로 하게 될 때, 선물이야 어차피 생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생각으로 정리하는 거니까 상관없지만, 현물이 왔다 갔다 할 때 그, 아, 돈 세탁? 아마 그런 걸 좀 걱정하는 것 같아요. 현물 이티에프를 안 해줄 이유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비트코인을 그냥 금으로 보면 상관없는데 사회적인 계약에 따른 금이다. 사회적인 계약에 따른 디지털화된 골드다. 금이다. 근데 사회적인 계약이라는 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 사회적인 거는 묵시적으로 이렇게 합의하는 게 왜 우리도 최근 몇 년 사이에 어, 옳았다고 생각했던 것이 완전히 꽝이 되고 나쁘다고 생각했던 것이 옳게 되고 이런 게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이 사람은 가급적 건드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어떤 사회적 합의가 제법 많이 알려져 있고 사람들한테 알려져 있으니까 사람들의 상식을 뭐 쿠데타나 혁명이 아니면 뒤집기가 참 힘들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그렇게 탁 치는 것 같고, 파이코인은 그럼 뭐지? 비트코, 앞으로 비트코인과 파이코인의 세상이 비트코인 류와 파이코인 류가 <clears throat> 시장에 지배할 텐데 파이코인은 뭐지? 그런 생각을 이제 해본 거예요. 오늘 뉴스들 보고요. 어떤 뉴스였냐면, 어떤 뉴스들이었냐면 이제 이런 거였죠. 이티에프 승인 시기에 늦춰졌다. 그레이스케일 판결 전. 이 그레이스케일이라는 것은 어떤 회사냐면요, 이 자산운용 회사예요. 어, 자산운용 회사인데 어, 상당히 큰 자산운용 회사예요. 이게 어, 자산운용 회사고, 어, 이 회사는 자산운용 회사인데, 어, 잠깐만요. 이거는 선물 제가 한 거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는 뭐 지금은 이렇게 줄었겠지만, 어, 오백억 불, 오백억 불 정도 되는 자산운용회예요. 굉장히 크죠. 오백억 불이면 오십조, 육십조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 중에서 비트코인이 팔십 퍼센트예요. 그레이스케일이란 굉장히 큰 자산운용, 뭐 미래에셋 자산운용, 삼성자산운용, 옛날 같으면 뭐 한국 한투, 국투, 대투 같은 그런 데죠. 자산운용사인데 이 자산운용사에서 여기서 어, 이 얘네들이 이제 선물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 그래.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소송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이씨가 선물 이티에프는 승인하면서 현물 이티에프는 현명하지 않다, 이렇게 지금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왜 선물이, 아니 선물 이티에프가 되는데 현물 이티에프를 안 해주는 그 무슨 심술이야? 아, 이게 디지털, 진짜 금 같으면 안 해줄 이유가 없는데 디지털화된 금이고 또 이건 사회적 계약, 계약이기 때문에 그 사회적 계약이 그 선물 이티에프 만기 기간 동안에 유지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다고요. 이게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 파이코인의 이 여인, 파이코인의 이 여인이 도대체 뭐 어떤 여인인가, 제가 이제 이 사람 인류학 공부에 따라서 인류학을 좀 가장 쉽게 얘기하면 다른 학문은 뭐 물리학, 수학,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뭐 경제학, 경영학 이렇게 특정한 주제에 한해서 연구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거를 하나 집중적으로 어, 이렇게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최소 공배수나 미분을 해가지고 어떤 분석적 기계적 방법으로 입자를 찾아가지고 그것을 유추적으로 해서 인간과 사회를 그렇게 보는 게 아니고 복잡 그렇게 하는 거를 인류학에서는 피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거는 이제 중첩돼 있는 건데 정부, 정부가 거래소고 거래소가 정부가 시장이고 시장이 역사고 이게 모두 다 서로 이렇게 어, 융합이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하나의 전체, 암호화폐면 암호화폐, 암호화폐가 성공할 것이냐 성공 못할 것이냐, 정부에서 받아들여질 거냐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냐, 생태계를 만들었을 때 그 생태계에 참여할, 생태계에 유통되는 코인이 성공할 것이냐 못할 것이냐는 이게 개개인의 관념, 행동, 그러니까 파이코인 하면서 계속 우리 뭐 이 암호화폐에 대한 지금 새로운 화폐를 만들고 있어서 흥분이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상 체계가 바뀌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웹쓰리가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지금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특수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하는 거지 일반적으로 생태계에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그 교육시킬 것을 우리가 책임져야 된다. 그러니까 pioneer 개개인들 하나, 나중에 파이코, 파이코인으로 물건을 거래할, 뭐, 파이코인을 사용할 미래의 그런 사용자들까지 전체적으로 지금 생각한다라는 거죠.
이게 인류학이더라고요. 아, 이 여인이 이런 생각을 했었구나. 그런데 반면에 이런 사람들은 지금 이런 그레이스케일, 아니 현물 이티에프를 왜 안 해줘? 선물은 하면서, 이런 사람들은요, 아직 세상의 기준이 지난 삼십 년간 그냥, 아, 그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처럼, 아유 뭐 전체주의면 어때? 뭐, 뭐 저 개인의 자유는 좀 무시당하면 어때? 뭐 지금 우리가 코로나 삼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개인의 자유는 무시됐잖아요. 근데 뭐 개인의 자유가 없다고 그러면은, 물론 자유라는 게 꼭 좋은 건 아니지만, 아, 자유라는 것, 제가, 제가 왜, 아, 월급쟁이로서 성공을 하지 못했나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그리고 또, 아, 월급쟁이보다 지금이 훨씬 좋긴 좋지만, 왜, 내가 왜 월급쟁이로서 그렇게, 아, 성공을 하지 못했나. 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 사업하는 친구들, 왜 사업하다가 이제 또 주변에 이제 제가 증권회사에 있으면서 이제 특히 아이엠에프 때 사업하다가 망한 사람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지금도 뭐 사업하다가 망한 사람들은 찌그러져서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사업하다 망한 사람이 더 많아요. 왜 망할까? 왜 쭉 나가다가 망할까? 왜 나는 쭉 나가다가 더 크지 못했을까? 딱 하나를 몰랐어요. 뭘 몰랐냐? 직급이 올라갈수록, 위로 올라갈수록 자유가 없어진다라는, 자유가 없어진다라는 너무나 당연한 진리를 몰랐어요. 위로 올라갈수록 자유가 없어져요. 근데 위로 올라갈수록 자기의, 자기의, 자기의 자유가 많다라고 생각해요. 예전에 보면 저도, 그러니까 왜 뭐 핸드폰, 어, 뭐 예전에 삼성증권 뭐 사장하던 양반 핸드폰 세 개 갖고 다니더라고요. 그렇죠. 하나는 뭐 자기 친구나 뭐 이렇게 와이프나 가족이겠고, 하나는 회사겠고, 하나는 이제 비서실 전화를 받아야 되겠죠. 그 왜 핸드폰을 세 개나 들고 다녀야 되죠? 자유가 없는 거죠. 뭐 어떤 정치인 핸드폰 여섯 개, 일곱 개, 자유가 없는 거죠. 위로 올라갈수록 자유가 없어지는데, 위로 올라갈수록 자유롭게 행동하다가는 어떤 벽에 부딪히든지 어떤 미움에 부딪히든지 어떤 일을 처리하지 못, 못하든지 해갖고 무너지죠. 그래서 제가 이런 게 이제 인류학적인, 제가 인류학 공부하다가 보니까, 아, 청대어팡이 이런 거 공부한 사람이었구나. 아유, 마누라 말 잘 들어야 되겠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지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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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 그레이스케일 이런, 어, 왜 선물은 해주는데 왜 현물은 안 해주나? 이게 지금 인류학 공부를 안 해서 그래요. 판이 바뀐 거예요. 지금 미국 자, 미국 암호화폐 자, 암호화폐 자산운용사에서는 지네가 제일 커요. 이렇게 제일 큰 회사 보고 에스이씨에서 야, 비트코인 빼고 너네 다 상장 취소해. 그러면 오케이 해줄게. 이거를, 이거를 코인베이스 대표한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위로 올라갈수록 자유가 없어진다라는 사실을 모르는 거죠. 이 바보들은. 상, 그렇게 할, 할 만한 어떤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그레이스케일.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야, 야, 파이코인은 이런 거를 미리 미리 다 판이 읽어가는 거를 보면서 하는 것 같은데, 이것들은 옛날에 바람 불 때 돈 벌어갖고 비트코인 갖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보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만들었더구만. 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가. 촉은 굉장히 좋았죠. 잔촉은. 근데 지금 큰 흐름은, 원래 큰 흐름은 미미한 데서부터 오니까 잘 분위기를 못 잡는 것 같아요. 인류학 공부를 좀 하든지, 안 그러면 뭐 저 니콜라스처럼 장갈 잘 가든지 그래야지. 이게, 이게 저기 선물이거든요. 파이코인 선물이에요. 뭐 그냥 현물 가격이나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 선물 가격이나 현물 가격이나 이렇게 시장을 막 왜곡하고, 그래서 뭐, 뭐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이 된다 그래갖고 그렇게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갈 것이라고는 전 생각 안 해요. 그거는 경제 상황과 달려 있지 그렇게 뭐 막 올라가지 않는다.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를 보니까 이게 전부 이렇다. 근데 뭐 비트코인이 팔십 퍼센트니까 어쩌다가 뭐 최근 한 십 년 동안은 돈 벌었는지 모르지만 청디아오, 청, 우리 청디아오팡 여사에 비하면 이게 촉이 없다. 세상 보는 안목이 없다. 그래서 이제 어, 그러면서 그레이스케일이 코인베이스를 저격을 했더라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왜 미등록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와 하려고 그러느냐. 그러니까 어, 미국 블랙, 블랙록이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제출한 감시 공유 약정으로 코인, 코인베이스는 미국에서 가장 큰 미국 증권거래소거든요. 아, 미국 코인 거래소라고요. 근데 코인 거래소는 미등록 거래소라고 그러면서 얘기한 거죠. 그, 이 그레이스케일이, 그레이스케일은 지금 판을 못 읽는 것 같아요. 지금 모든 제조업도 미국, 가능한 모든 제조업도 미국으로 오고, 옛날에는 Made by 유에스에이였는데 지금 어 이거 이거 저 너무한데 이래갖고 이제 Made in 유에스에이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삼성이건 현대건 에스케이건 뭐 한화건 지금 미국에 지금 미국에서 뭐를 하려고 그러잖아요.
지금 판이 뭔가 지금 바뀌고 있을 때니까 미등록 거래소면 어떻고 등록 거래소면 어때? 등록 거래소 미등록 거래소로 바, 등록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뭐 지금 그레이스케일은 코인베이스는 증권거래소, 뭐 브로커 딜러, 선물거래소로 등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감시교육, 감시 공유 약정은 지금 에스이씨 감시 공유 약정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Transparency, 투명하게 모든 걸 다 깔아. 니네가 준비금이 있는지, 안 그러면은 이거는 언제 발행한 코인인지, 언제 발행해서 어디로 이동이 됐는지, 이게 자금의 흐름이 수표의 흐름처럼 추적 가능해야 될 거 아니에요. 블록체인은 위조, 변조, 삭제는 불가능하지만 무기명으로 굴러다니잖아요. 무기명으로 굴러다니는 것은 어떻게 하, 어떻게 뭐 기록해봐야 아무런 그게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처음에 케이와이씨부터, 케이와이씨부터 어떤 핸드폰에서 몇 년도 몇 월 며칠 날, 우리 왜 핸드폰으로 사진 찍으면은 이게 몇 년도 몇 월 며칠 날 어디에서 찍었다라는 게 사진도 딱 나오잖아요. 지금 우리가 핸드폰으로 채굴하는 것도 이 파이코인은 몇 년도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어떤 사람이 소유하고 있던 어떤 해서 어떤 핸드폰에서 채굴된 것이다라고 딱 나오잖아요. 이것처럼 투명한 게 어디 있어요. 이것처럼 투명한 게 어디 있어요. 그리고서 이제 회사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자기네들이 공시라든지 이제 자본금이라든지 어떤 이제 어 뭐 감독원의 감독기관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자기네들은 공개만 하면 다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못 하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옛날에는 안 해도 됐는데 지금 하는 것으로 바뀌었고, 그래서 야, 이게 청띠아팡이 청띠아팡이라는 사람이 만들어 가고 있는 파이 네트워크의 생태계 문화라는 게 참 이게 기가 막힌 거구나. 코인베이스 여기 나오는 거고요. 코인베이스 제가 찾아봤고요. 근데 코인베이스 감시공유 약정이라는 건 제가 지금 말로 다 설명을 드렸고요. 음, 이걸 뭐, 뭐 에스이씨의 노림수다? 아니에요. 이제는 세상이 불투명 사회에서 투명 사회로 가는 거예요. 정보 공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정보 공유를 당연히 해야죠. 그래서 세상, 세상의 흐름이 지금 이렇게 가는데 감시하겠다라는 게 아니고, 감시하겠다라는 게 아니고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기본적인 요건을 갖추어 달라라는 거 아니에요, 거래소가. 근데 지금 바이낸스니 뭐 크라켄이니 뭐 그런 기본적인 한국증권거래소가 갖고 있는 것 같은 기능을 안 하고 있잖아요. 수탁기관한테 수탁을 맡기지도 않고 지들이 갖고 있잖아요. 잘못된 거 잘 돌려주지도 않잖아요.
한국증권거래소가 주민등록증 갖고 가서 자기 거로 돼 있는데 안 돌려준다고요? 다 돌려줘요. 근데 뭐 여기는 뭐 이 암호화폐 거래소는 뭐, 뭐 비밀 구절 잊어버려도 안 주고 뭐 여러 가지로 아주 뭐 낙전 수입이 어마무시하게 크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하자는 이제 세상이 바뀐 걸 모르는 거고요. 감시공유 약정, 코인베이스. 근데 코인베이스가 코인베이스 글로벌은 또 상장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코인베이스는 뭐 미등록 거래소인지 어쩐지 모르지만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거고, 음, 코인베이스 글로벌이 상장이 돼 있구나라고 이제 알아서 보니까 여기도 한 삼백오십 불까지 가다가 지금 이제 뭐 팔십일 불까지, 아, 뭐 비트코인 가격이나 비슷하게, 아, 전반적인 암호화폐나 비슷하게 이렇게 바닥에 와 있더라고요. 암호화폐 거래소니까요. 그리고 이 엑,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리플 씨비디씨 관련 삼십 개국 이상과 논의 중. 씨비디씨가 자체가 이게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고 이게 사회적 계약이 지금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는데 브라질이나 중국처럼 이상한 나라들이나 지들이 막 치고 나가고 한국도 뭐 제주도하고 몇 개를 한다고 그러는데 지금 한국 사람들이 아직 감을 못 잡아서 그런 거지 잘못하게 되면 욕 바가지로 먹을걸요. 욕 바가지로 먹죠. 그래서 지금 뭐 논의 중이다. 뭐 이, 이거는 파이코인이 벌써 하고 있는 거. 지금 니네도 지금 이제 와서 하려고 그러는데 글쎄요. 그러면서 이제 요번에 이제 그 그레이스케일 그 현물 이티, 현물 이티에프는 선물은 해주면서 왜 현물은 안 해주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에스이씨에서 요구하는 패가 미국이 요번에 중국하고 할 때 보면 처음엔 국무부 장관이 가고 또 다음 재무부 장관이 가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게 카드가 아예 고기 먹는 사람, 고기 먹는 나라 유럽 사람들은요 멍청한 것 같으면서도 딱 게임의 자리에 앉으면 되게 잔인하더라고요. 이것들이 아마 끝까지 갈 거예요. 끝까지. 지금 저, 저 전쟁하는 거 이렇게 보세요. 끝까지 간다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 투명하든지 사업 접어 이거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하고 파이코인밖에 안 남을 것 같아요. 거기서 새끼가 쳐서 비트코인 류가 생기고 파이코인 류가 생기는데 파이코인이 대장이죠. 자, 그럼 비트코인은 그러면 디지털 골드다. 나머지는 말은 안 했지만 나머지는 증권이야. 그 증권의 규정을 다 갖추고 있는 거는 지금 파이코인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위치로 갈수록 자유가 없어지는데 암호화폐 세계 역시 믿을 것은 아직까지 파이코인밖에 없는 것 같다. 중요한 위치로 올라갈수록 자유가 없어진다라는 간단한 사실을 파이코인은 아는 것 같다. 그러니까 패를 다 까잖아요. 그렇게 사람들한테 욕을 먹어가면서도 KYC 확실하게 하잖아요.
그다음에 미국의 그 오펙, 오펙에 대한 얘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대시보드도 이거 보면서 저도 이제 일본이 왜 일본, 어, 일본 애들이 이제 정신 차렸나 보다. 그다음에 여기 십팔 위 하는 이건 뭐야? 이거 뭐, 어떤 나라야? 라고 뭐 하는 나라지? 영어로 잘 읽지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니까 세이셸 군도더라고요. 세이셸 군도는 이제 인도 루피, 인도 화폐를 쓰던데 아프리카 요, 여기에 있지만 인구가 구만 명밖에 안 돼요. 아, 중국 사람, 중국 애들이 여기다가 어, 돈 주고 국적 사가지고 여기다가 노드 하나 보다. 세이셸 군도에. 그래서 이게 <laughs> 어찌됐건 뭐 불가리아 이런데 뭐 프랑스 다음으로 세이셸 군도예요. 영연방 국가인데, 그래서 이런, 이런 게 노드 십팔이더라고요. 또 이런 것도 있고, 원화가 요즘 천삼백, 오늘 천삼백삼십삼 원인데, 어, 한국이 무슨 문제가 있나 그랬더니 일본하고 환율이 뭐 같은 거 보니까 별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아무튼 미국하고 금리 차이가 벌어지면서, 어, 원화 환율이 올랐, 올랐죠. 경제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유가도 뭐 큰 문제 없는 것 같고, 최근 좀 기름값 오르는 것 같은데 그래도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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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이 개입하게 되면 더 이상은 못 오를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오늘은 이제 보면서 그, 어, 물, 이, 정말 아, 이렇구나. 인류학적인 관점에서 하나, 어떤 하나가 아니라 이건 전체 정부를 포함해서 어떤 코인 하나가 아니라 코인의 채굴자, 생태계 참여자. 아, 이래서 얘네들이 파이 네트워크, 파이 네트워크 하는구나. 그 중에서 코어는 자기라는 거구나. 아, hub and spoke. 허브라는, 이제 hub and, hub and spoke 조직이라는 게, 허브는 그 자전거의 이제 그 축, 그 다음에 스토크는 그 자전거의 살, 그런 것처럼, 아, 얘네들은 전, 생태계 전체 하나를 hub and spoke, 그래서 네트워크라고 하는구나. 그래, 그리고 얘네들 곳곳에 나오는 어떤 철학이 지금 그래서 정부의 흐름, 외환의 흐름, 기술 발전의 흐름, 다른, 다른 코인들의 문제점 같은 걸 다 공부하고 거기에 대해서 준비를 했고, 그래서 자기네들은 지금 화폐 혁명을 하고 있다는 말이 이런 데서 나온 거구나. 걱정할 거 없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네. 아무튼 뭐 모든 경제적인 어려움과 이제 심리적인 어려움에서 해방되시는 팔월 십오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